쿵 따다 쿵 계속 그거야. 쿵 따다 쿵 쿵 쿵 따다 쿵 쿵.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짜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. 짜잔 짠 짠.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짜잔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. 짜자 쿵쿵. 산에 피어도 꽃이고 들에 피어도 꽃이고 길가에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.
어렵다, 어려워.
됐어요. 다운 할 때 손을 들고 운 할 때는 나를 보고 해도 우리 하고 박자 맞춰야 되니까.
음.
아름다운 할 때 내가 할 수 있는 빠르게 최대한 가운데 탁 때려줘.
아름다운 거예요?
진짜 아름다운 내가 그렇게 한단 말이야. 지를. 근데 나를 보고 해야 돼.
네.
그 다음에 아름다운 때려주고 들고 귀엽게 이렇게 들고 운 짝 쉬어. 나라 하고 내가 사인을 주면은 쿵 따다 쿵 쿵을 리타르단도.
리타르단도.
뭐야?
리타르단도.
응.
뭐예요, 실장님?
리타르단도.
<laughs> 아까부터 아까 빠르기로 하지 말고 천천히.
빠르게, 천천히.
응. 아름다운 나라
음,
하고 내가 사인을 주면은 쿵 따다 쿵 쿵 천천히 느리게 아주 천천히 쿵 따다 쿵 쿵.
음,
오케이?
네. 네.
이것만 해주면 돼.
네네.
죽어라고 해.
죽어라고.
<laughs>